인천 루원시티에 현재 대규모 도시개발 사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서울 지하철 연장과 정부 산하기관 이전이 예정돼 있어서 이 루원시티는 향후 자족도시로서의 성장을 앞두고 있는데요. 이렇다 보니 배후 수요를 흡수하기 위한 주택 공급 마련도 필요한 상황입니다. 인천 루원시티의 분양 현장을 윤민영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네, 저는 지금 인천 루원시티의 한 분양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인천 루원시티는 인천 서구 일대의 93만 4천 제곱미터 규모의 복합 개발단지입니다. 정부가 새로운 도시 공간을 창조하고 구도심을 활성화하기 위해 도시개발 사업을 진행한 곳입니다. 도시개발 사업이 완료되면 루원시티에는 1만여 가구, 약 2만 4천여 명이 거주하게 됩니다. 대규모의 인구 유입이 예상되다 보니 루원시티 내에는 주택 공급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루원시티 일대는 교통과 도로 개발은 물론 정부 산하기관과 각종 생활 인프라 시설도 함께 들어서기 때문입니다. 2022년 인천 제2청사가 준공되면 인재개발원, 도시철도본부 등 다양한 산하기관의 이전이 예상되고 있어 루원시티 일대는 향후 인천 서북부 지역의 행정지구가 될 전망입니다.
루원시티 내 국세청과 신용보증재단, 인천시청 산하 9개 기관이 복합돼 루원 복합청사가 예정되어 있고 이에 따른 연간 유동인구는 약 40만 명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향후 루원시티는 주거, 상업, 행정 기능을 갖춘 자족도시로 개발이 될 예정입니다.
루원시티 중심권은 인천 지하철 2호선 가정역이 지나다니고 있으며 2027년 서울 지하철 7호선 청라 연장선인 루원시티역이 개통하면 역세권으로 탄생합니다. 또 현재 광역버스 노선인 BRT와 GRT를 이용하면 대중교통만으로 단시간 내 서울 이동이 가능합니다. 루원시티는 서인천 IC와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 등 광역교통망이 구축돼 있어 인근 타도시로의 접근성도 용이합니다. 루원시티는 인근에 청라 가정지구, 검단 신도시가 있어 신도시 간의 인프라와 배후 수요도 공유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배후 수요를 흡수하기 위해 건설사들도 수요자들의 선택권을 넓히기 위한 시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단지 내에서 같은 평형대라도 수요자들의 선택권을 넓히기 위해 판상형과 타워형 등 다양한 타입을 선보이기도 합니다. 한 분양 현장의 경우 3인 미만 가구가 늘어나는 주거 현상이 반영돼 루원시티 최초로 전용 59제곱미터 타입의 주택이 들어서는 곳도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공간을 최대한 활용하기 위한 다양한 설계도 시도됐습니다.
일부 타입 창고형 수납 공간과 다용도실에서 손빨래를 할 수 있는 세탁볼 하부장, 부부욕실의 호텔식 세면대가 적용되어 입주민의 공간 활용도를 극대화하였습니다.
상업시설도 스트리트형 등 최신 트렌드가 반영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에 맞춰 에스컬레이터와 엘리베이터가 눈에 띄는 구조로 설계돼 유동인구의 접근성을 높인 곳도 있습니다. 주거와 상업, 그리고 행정까지 모두 밀집된 인천 루원시티가 수요자들의 이목을 끌지 주목됩니다. 지금까지 인천 루원시티에서 빡센뉴스 윤민영입니다.